9월의 집밥. 엄경아. 어머니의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 나는 제철 음식과 단백질 섭취를 위한 식단을 구상하기로 마음먹었다. 농산물 시장이나 어시장에 나가서 신선한 과일과 해산물을 구매할 수도 있겠지만 거리와 시간상 녹록치 않아 아침마다 배달 온 식자재가 현관 앞에 가득했다. 일단 무엇이 언제 제철인지 정확히 알기 위해 다양한 자료를 찾아보고 공부했다. 어르신을 위한 식품 영양 정보를 제공하는 여러 웹사이트와 책들을 참고하여 각종 보양식과 제철 음식에 어떤 영양소가 들어있는지를 자세히 조사했다. 그리고 이를 기반으로 만들 수 있는 다양한 요리법을 메모하고 메뉴를 계획했다.